모든 세대가 김희재를 사랑하는 특별한 이유. 가수 김희재는 단순히 트로트 스타라는 수식어에만 머무르지 않는다. 그는 십 대부터 칠십 대까지 전 세대를 아우르며 사랑받는 보기 드문 아티스트다. 다양한 음악 장르를 소화하는 능력, 따뜻한 인성과 팬들을 향한 진심, 그리고 시대를 관통하는 매력이 어우러지며 세대를 초월한 아티스트라는 특별한 위치에 올랐다. 그렇다면 왜 모든 세대가 김희재를 사랑하는 걸까? 그 특별한 이유를 짚어본다. 일. 목소리만으로 세대를 사로잡다. 김희재의 가장 큰 무기는 단연 목소리다. 그는 트로트 특유의 한과 애절함을 담아내면서도 젊은 세대가 좋아하는 맑고 청량한 음색을 동시에 지니고 있다. 중장년층에게는 전통 트로트의 감성을 떠올리게 하고 젊은 층에게는 세련된 발라드 같은 울림을 전한다. 특히 고음에서 뻗어나오는 힘과 저음에서 느껴지는 따뜻함은 모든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감정선을 만들어낸다. 한 음악평론가는 김희재의 목소리는 세대별로 다르게 들린다. 부모 세대는 진한 감동을, 젊은 세대는 청량한 위로를 느낀다. 이런 음색을 가진 가수는 흔치 않다고 평했다. 이. 장르의 경계를 허문 무대. 김희재는 무대 위에서 늘 새로운 시도를 멈추지 않는다. 트로트 무대에서는 진중함과 절제를 보여주지만 때로는 팝이나 댄스 무대에서 폭발적인 에너지를 발산한다. 발라드와 오에스티 무대에선 섬세한 감정을, 국악적인 무대에서는 전통의 색채를 살려낸다. 이런 장르 확장의 자유로움은 세대별 취향을 만족시킨다. 트로트를 선호하지 않던 젊은 세대조차도 그의 발라드와 무대 퍼포먼스에 빠져든다. 반대로 중장년층은 그가 트로트의 가치를 지키며 전통을 계승해 나가는 모습에 깊은 신뢰를 보낸다. 결국 그는 모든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무대를 창조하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다. 삼. 시대를 아우르는 스타성. 김희재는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니다. 그는 시대를 반영하는 스타성을 갖추고 있다. 무대 위에서는 화려하고 강렬하지만 무대 아래에서는 친근하고 따뜻한 성품을 보여준다. 이는 세대별로 다르게 해석되며 각각의 세대에게 특별한 매력으로 다가간다. 젊은 세대는 그의 댄디하고 세련된 이미지에 열광한다. 그는 에스엔에스와 유튜브 등 디지털 플랫폼에서도 활발히 소통하며 이십 대, 삼십 대 팬들의 지지를 받고 있다. 반면 장년층은 그의 예의 바르고 겸손한 태도에서 전통적인 스타의 품격을 본다. 이런 상반된 매력을 동시에 갖추었기에 세대를 초월한 사랑을 받고 있는 것이다. 사. 팬들과의 소통, 진심이 만든 연결.
김희재가 특별한 이유 중 하나는 팬들과의 관계에서도 드러난다. 그는 단순히 팬덤을 관리하는 것이 아니라 팬들을 가족처럼 여기는 진심 어린 소통을 이어간다. 팬미팅이나 콘서트에서 그는 팬 개개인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직접 손편지를 쓰기도 한다. 이러한 태도는 나이와 상관없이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한 중년 팬은 희재 씨를 보면 아들이 생각나서 눈물이 난다고 말했고, 한 이십 대 팬은 연예인이라기보다 친한 오빠 같은 친근함이 있다고 밝혔다. 나이나 세대를 넘어 진심이라는 공통 언어로 팬들과 연결된 것이 김희재의 힘이다. 오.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무대. 김희재의 무대는 세대 통합의 장이다. 부모와 자녀, 심지어 손주 세대까지 함께 콘서트를 찾는 경우가 많다. 한 가족이 같은 가수의 무대를 즐기고 함께 노래를 따라 부르는 장면은 김희재 콘서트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광경이다. 그는 공연 기획에서도 이런 세대 통합을 고려한다. 트로트 무대와 함께 발라드, 댄스, 오에스티 무대를 섞어 구성하며 어린 팬들을 위해서는 밝고 경쾌한 곡도 준비한다. 이러한 배려 덕분에 김희재의 무대는 모두가 함께 즐기는 자리로 자리매김했다. 육. 따뜻한 인성이 만든 신뢰. 김희재를 이야기할 때 할 때 인성을 빼놓을 수 없다. 그는 데뷔 전후를 막론하고 늘 겸손함과 배려심으로 주변을 감동시켰다. 스태프들에게 늘 감사 인사를 전하며 팬들에게는 제가 있는 이유는 여러분 덕분이라고 말한다. 그의 따뜻한 마음은 봉사와 기부 활동에서도 드러난다. 그는 꾸준히 사회적 약자를 위한 기부에 동참하며 팬들과 함께 선한 영향력을 확산시켰다. 이런 행보는 나이를 불문하고 대중의 존경을 받게 만들었고 김희재가 단순한 스타가 아닌 본보기 아티스트로 자리 잡게 했다. 세대가 공감하는 메시지. 김희재의 음악과 행보에는 모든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메시지가 담겨 있다. 그는 힘든 시기에는 위로와 희망을, 기쁠 때에는 즐거움과 활력을 전한다. 그의 노래는 누군가에게는 첫사랑의 기억을, 누군가에게는 가족의 추억을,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미래의 희망을 떠올리게 한다. 이처럼 각 세대가 자신만의 이야기를 그의 노래에 투영할 수 있다는 점에서 김희재는 단순한 인기 가수를 넘어 세대의 거울 같은 존재가 되었다. 팔. 김희재 현상. 그 특별한 의미. 모든 세대가 한 가수를 사랑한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다. 대중음악의 역사를 돌아보면 특정 세대에게 절대적인 지지를 받은 스타는 많았지만 전 세대를 아우른 경우는 드물다. 그러나 김희재는 이를 가능하게 했다. 이는 단순한 스타성이나 우연이 아니라 그의 목소리, 무대, 인성, 소통, 그리고 진심이 모두 어우러져 만들어낸 결과다. 그는 나이를 초월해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음악과 무대를 만들었고 이를 통해 세대 간의 벽마저 허물고 있다.
결론. 모든 세대가 김희재를 사랑하는 특별한 이유는 결국 진심에서 비롯된다. 그는 음악을 통해 진심을 전하고 팬들과의 관계에서도 진심을 지킨다. 세련된 무대와 따뜻한 인성, 그리고 세대별로 다르게 다가오는 매력은 그를 특별한 존재로 만든다. 김희재의 노래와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세대 간을 연결하는 다리가 되고 있다. 그리고 그 다리 위에서 사람들은 함께 노래하고 함께 감동하며 함께 웃는다. 이것이 바로 모든 세대가 김희재를 사랑하는 이유이며 그가 앞으로도 오래도록 사랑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다. 총 약 천백일 단어 분량.